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앞에 기술적 문제 때문에 좀 시간이 흘렀네요. 자, 이런 날은 처음이에요. 이 PPT 화면이 안 먹는 게. 자, 일단 여러분한테 먼저 보여드릴 게 있어요. 이게 또 안 먹냐. 안 먹어. 요거는 아마 여러분들 그 다른 자료에 있을 텐데, 그렇죠? 학습하기 전에 자료에 있을 텐데, 요번에 2022에서 일단 뭐 1차 합격자 얘기지만, 거기 보시면 이제 이분이 10.67 받았어요. 그래서 여기에 그 징표도 다 사진으로 요즘은 교육과정평가원 홈페이지에서 그 합격자 그 여부 판단할 때 나오잖아요. 대구, 경상남도 처음 해봤네요. 10.67 나왔던 거. 그 다음에 여기 이제 10.67에서 나중에 이제 이 대구로 시험 봤는데 19.67 나왔던 성적 자료예요, 이게. 그래서 이분이 어떻게 공부했냐라고 이제 자신이 이걸 카페에다가 쭉 이제 올렸어요. 올려가지고 한 게 이제 이 내용이에요. 처음에 이제 이 12점대 점수를 본인이 받았어요. 12점대. 점수를 받고, 그 다음에 이제 계속 5, 6월 달에도 계속 쓰고 7, 8월 달에 계속 쓰죠. 쓰면 여기 이제 점수가 나와요. 선생님이 이제 13.6으로 채점을 해요. 채점을. 예, 그래서 이름을 지우고 이니셜로 해가지고 점수를 줍니다. 그래서 13점대 받다가 이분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이 9, 10, 11월 이럴 때 이제 가면은 이 16점, 14점, 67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다가 최종에 이분이 모의고사 봤던 게 여기 글씨가 어린데 17.33 받은 거예요. 이 자기 자신이 이제 저한테 보내준 건데, 그리고 이제 19.67 받았어요. 제 모의고사 점수가 좀 타이트합니다. 이분이 실제 저기보다는 더 타이트해요. 그래서 이분이 최종적으로 19.67 받았어요. 그래서 9점 높였으니까, 그러니까 올해는 아직 만점자가 누군지는 아직 몰라요. 저도 좀 최종 합격자 발표한 다음에 이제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늘. 근데 작년 말고 재작년 시험에는 이제 한 2명 정도 만점자, 재작년 시험에 4명 만점자 나왔어요. 우리 수강생 그룹에서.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만점까지도 기대하고 이걸 시험 공부합니다. 자, 일단 먼저 말씀드릴 건 뭐냐면 초격차. 삼성전자가 다른 기업체, 업체들이 못 쫓아오도록 격차를 엄청 벌리죠. 초격차, 이건 못 쫓아오게 벌려요. 근데 교육학 논술도 그래요. 어떻게 해야지 점수를 고득점으로 갈 수 있느냐라고 하는 거지. 남들은 고득점 못 받을 때 나는 고득점으로 가야 돼요. 그러니까 사다리 놓고 올라가야 되는데, 그렇죠? 근데 그걸 누구도 잘 모르죠. 어떻게 하는지. 그게 이제 첫 번째 우리가 봐야 될 게 뭐냐면은, 이 자기가 선택과 집중해가지고 쇠를 막 달군 다음에 막 때리듯이 말이죠. 계속 집중해줘야 되거든. 이거를. 우리가 쇳물을 정제해가지고 순도 높은, 그렇죠? 그런 금속 그 덩어리를 만들어서 그걸 두들겨야 되는 것처럼 뭔가 교육학 논술도 한번 정해놓으면 계속 깊이 있게 파야 돼요. 대충 파면은 어디까지 그 보물까지는 이르지 못하는 거죠. 교육학 논술이. 그래서 이 적은 것을 가지고 더 많은 것을 할 수 있는데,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더 많은 것을 가지려고 한다. 특히 암기한다고 생각하면 안 돼, 공부는. 암기한다고 생각하면은 절대 못 따라잡습니다. 암기라는 거는 이해를 전제로 한 행위예요. 이해를 해야지 암기한다고 그러면 말이 안 돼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암기를 갖다가 무선적 암기라고 그래요. 이해하지 않고 그냥 막 암기하는 거 있잖아요. 무선적 암기인데 그거는 절대 불가능합니다. 그런 한 보름 있으면 다 까먹어요. 아무리 열심히 외워봐야 보름 있으면 다 까먹어. 그러니까 뭐냐면 계속 되새김질하는 거야, 본인이. 아, 저기 완벽하게 암기 못했습니다. 맨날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유의해야 됩니다. 이거는. 그래서 처음에 출제가 어디서 많이 나오는지를 봐야 되잖아요. 그죠? 지금 11번 시험이 있었죠? 2014학년도부터 한국교육과정평가원에서 출제했으니까. 그러면 거의 2014, 14 상반기, 15, 15 상반기. 그래서 이때 봐서 4번 시험이에요. 그 다음에 16, 17, 18, 19, 20, 21, 22, 11번 시험을 치렀어요. 우리가. 교육학 논술로. 물론 그 전에 국립특수교육원이 출제한 적도 있습니다만, 그러면 12번이죠. 그런데 그거 빼고 교육과정 평가원 경향만 보자 이거죠. 그러면 행정이 일단 제일 많이 출제했죠. 여긴 100%. 이게 100%예요. 100%. 행정이 사실상 100%입니다. 이게 수치상 거의 100%. 그 다음에 이 거의 80%, 90% 나오는 게 교육과정 영역이에요. 그러니까 작년하고 재작년하고 시험 영역이 같아요. 교육과정 영역, 평가 영역, 그 다음에 교수학습 영역, 그 다음에 행정. 계속 2년째 지금 그렇게 출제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거기서 하나가 끼어들겠지. 심리 파트라든가 뭔가 하나가 빠질 거예요. 평가가 특히 가끔 빠지거나 아니면 교육 과정이 빠지거나 할 거예요. 이게 행정은 절대적으로 계속 나왔으니까 그걸 감안하고 이제 공부해야 돼요. 그래서 이 교육 과정이 거의 지금은 90% 정도 돼요. 저게 출제가 그래프가 좀 이상한데, 그 다음에 이 교육 평가 그 다음에 교육심리가 의외로 낮아요. 보통 교육학 시험 그러면 교육심리가 어마어마하게 나오거든요. 뭐 객관식에서는. 근데 여기서는 그렇지 않아요. 요 두 개가 같이 연동돼 있습니다. 요 두 개가 연동돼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뭐 사회학 파트는 이미 2015학년도 상반기에 나오고 안 나왔으니까. 그렇죠? 얘는 상담은 2014 상반기에 나오고 안 나왔어요. 철학은 2015학년도 안 나오고. 그러니까 이 세 파트는 빼야죠. 교육사도 빼야지. 연구, 통계 이런 것도 다 빼야 돼요. 원래 공부하실 때. 물론 통계도 찔끔찔끔 뭐가 비슷하게 보이지만 거의 다 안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핵심 영역 5개예요. 5개. 이거를 집중해서 두들겨야 돼요. 우리가 계속. 두들긴다는 얘기 뭐냐면 사고를 계속 가져가는 거예요. 사고를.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파트에서 보면은 여러분들이 여러 개가 필요해요. 하나는 교양적 지식이 뭐죠, 이게? 이게 교육학 책이에요. 책. 그러면 이걸 뭐예요? 사실상은 사회적 지식, 실제 학교 현장에 빠뜨려 봐야 된다고. 그러니까 교육학에 있는 어떤 개념이 있다. 그러면 이거를 여기다 돌려봐야 돼요. 그래서 자기 머릿속으로 굴려야 돼, 계속. 그러니까 교육학 개념이 있으면 그 개념과 학교 현장이라는 것을 계속 피드백, 순환, 상호작용 하지 않으면 절대 이 시험 문제를 못 풉니다. 구조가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아무리 교육학 지식을 암기해봐야 소용이 없는 거예요. 지금 상황 자체는. 그 다음에 이제 문제를 다루고 공부할 때, 우리가 이론 다루고 공부할 때 포섭자, 일단 기출문제가 뭐 나왔는지 봐야 돼. 그래서 위계적으로 중요한 거, 덜 중요한 거를 따져야 돼요. 이걸 따져야 돼요. 그래서 먼저 기출문제 나온 개념부터 먼저 보는 게 제일 중요하긴 해요. 원래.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중요도를 이제 표시를 해요. 이걸 매년 제가 이제 드리거든요. 이런 것들은 중간중간에 드려요. 그러면 뭐 교육 과정에서 별표 5개가 뭐냐, 또 뒤에 넘어가면은 교육 과정에서 뭐가 나왔지? 하고 이제 보다 보면은 이제 이 지도성 이론이 2014, 2019에 나왔다. 그런 거 있고, 그 다음에 장학 이론이 자기장학, 동료장학이 각각 2014, 2018에 나왔다. 그래서 그 영역별로 어느 게 나왔는지 쭉 봐야 돼요. 쭉 봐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보고 안 나온 영역, 특히 행정 부분은 안 나온 영역에서 많이 나와요. 왜냐하면 중복된 영역은 두 번 정도밖에 안 돼요. 나머지는 기획, 무슨 의사결정 모양, 학교 문화 이런 식으로 쭉 다르게 나오니까. 그래서 예측을 쭉 해야 돼요. 그리고 기다리고 있어야 돼요. 그러면 맞아. 거의 맞아요. 그런 것들은. 그 다음에 뭐 교육 과정도 마찬가지죠. 중요한 부분이 어딘가 봐야 돼요. 이거를. 그 다음에 여기도 기출문제가 2014의 잠재교육과정. 잠재교육과정이 두 번 나오거든요. 이렇게 질문이 좀 달라. 여기 한 번 나오죠. 나오는데 잠재교육과정 한 번 더 나오는데 이 여기 좀 안 나왔네. 잠재교과정 2019에 한 번 또 나왔죠. 2020인가? 한 번 나왔어. 그 다음에 연교과정 2020에 나오고요. 여기. 그 다음에 교과정 요소, 설계 특징, 워커, 수급 모형, 조직원리는 2017에도 나왔고 요번에도 나왔죠. 이게. 그래서 이건 다 기다리고 있어야 돼. 이게 다 기다리고 있어야 돼. 이게 지금 예상되는 것들이 또 계속 기다리고, 그 다음에 우리가 중요한 거는 통합성. 이론을 배운 즉시 논술 전개를 연습해야죠. 아까도 얘기했어요. 1월, 6월까지 무슨 이론을 완벽하게 한 다음에 7월부터 쓰겠다. 안 돼요. <laughs> 1월부터 서론 또는 본론 한두 개 단락을 건드리기 시작해야 돼. 작성하는 걸 해야 돼요. 그래야지 나중에 7, 8월 이후에는 전공에 집중할 수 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논술을 쓰겠다? 7, 8월부터 그러면 전공 안 한다는 얘기랑 비슷해요. 교육학을 열심히 하겠다는 얘기니까 그건 잘못된 거예요. 6월까지는 어느 정도 써놓고 자기 문제점 다 완벽하게 처치해놓고 전공으로 좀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가령 1, 2월에는 3대 7로 보통 봅니다. 교육학을 30, 그 다음에 전공을 70%. 왜냐하면 전공에 교육론도 있거든. 일부 과목은 교육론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그러니까 그런 과목들이 이 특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교육학을 이해하면 전공 파트도 교육론을 이해하는 경우가 쉬워요. 그 다음에 하반기 되면 1대 9예요. 아시겠죠? 1대 9. 전공에 매진해야지 80%. 그래야지 성적 올리죠. 아까 합격한 분도 커트라인에서 8점 높았다. 교육학 때문이긴 하지만 전공도 어느 정도 따라가줘야죠. 합격자 그 점수까지 가야죠. 그래서 이제 자기 반성. 내가 써본 다음에야 피드백 받을 수 있단 말이에요. 이게 제일 값어치를 해요. 이게 제일 비싼 거야. 제일 비싸다는 얘기가 뭐냐면 선생님이랑 상호작용을 나눠야 되잖아요. 맞춤형으로 이 개별화 수업을 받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 본인이 쓴 것을 가지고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부분을 평가, 첨삭 이런 걸 수시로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보통 합격하신 분들 또는 뭐 작년에 공부하신 분들 보면 대개 10번 이상 첨삭을 받아요. 그렇죠? 한 번 한 번 첨삭이 거듭될 때마다 본인이 몇 프로씩? 10%씩 올라간다고 보면 돼요. 합격 가능성이. 그렇게 보셔도 됩니다. 점수는 높아지게 돼 있어요. 이거는. 그러니까 우리가 이 교육학 논술이 어떻게 실력이 느는 걸 알 수 있느냐라고 한다면, 탤런트가 데뷔 시절 사진을 보기 싫어하는 것처럼 내가 1, 2월이나 3, 4월에 썼던 답안지 있잖아요. 보기가 싫어. 창피해.
왜 창피하냐면 너무 못 써가지고. 그걸 알아, 본인이. 뒤에 7, 8월, 9, 10월 달 거듭되면은 야, 내가 이렇게 엉망이었구나라는 것을 나중에 알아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수시로 이렇게 해야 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게 이 사고 유형을 좀 이해해야 돼요. 즉 교육학 논술 공부하실 때 실험적 사고, 즉 우리가 기호적 사고라고 그래요. 요거는 책에 있는 명칭 또는 뭐 개념 정의해봐라, 또 설명해봐라, 또는 아니면 특징 세 가지, 아니면 장단점 써봐라는 이쪽이에요. 그러면 방안을 제시해봐라. 그럼 어느 쪽이야? 이쪽 종합 쪽이에요. 여기 그림이 좀 깨져 있는데 종합 쪽이에요. 종합. 종합 쪽까지가 사실상 우리가 추론하는 문제예요. 여기까지가. 그러니까 여기를 뭐라고 부르냐면 비판적 사고라고 불러요. 비판적, critical thinking이라고 불러요. 여기가. 다양한 사고. 근데 이거는 여기까지는 2020학년도까지 물어봤어요. 개념, 명칭 물어봤거든요. 지금 안 물어봐. 최근 2년 동안 물어봤어, 안 물어봤어? 안 물어봤어요. 여러분들 그걸 아셔야 돼요. 문제가 어떻게 변했는지를 파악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거는 블룸의 교육목표 분류학이랑 관련돼 있어요. 블룸이라는 사람이 야, 지식, 이해, 적용, 분석, 종합, 평가 할 때 이 종합이 우리가 방안 물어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분석, 적용 이쪽으로는 뭐 물어봐요? 해석 물어봐. 해석이 여기 있다고 생각을 하긴 해. 근데 그게 아니라 다른 장면에다 적용해서 분석, 적용, 즉 해석을 해야 돼요. 가령 뭐 총평가 관점으로 진단평가 해봐라. 실행방안 같은 경우는 분석 적용이에요. 그런 또는 그걸 방안으로도 보죠. 그래서 여기가 시험 문제 나오는 거예요. 여기가 시험 문제 나오는 거예요. 요거는 예전 나왔던 문제예요. 객관식은 뭐예요? 옳은 것과 옳지 않은 것. 이게 대부분 문제예요. 50문제, 40문제 나오든 뭐 오지선다를 내든 사지선다를 내든 이분법이에요. 틀린 거, 맞는 거. 이거밖에 없어요. 객관식 거의. 그러니까 사실상은 객관식은 지식 또는 이해 쪽으로 보는 거예요. 시험을. 근데 교육학 논술은 그렇지 않거든요. 이게. 그래서 뒤에 보시면 처음에 이제 우리가 2013 추가 모집부터 해서 2015학년도 시험까지가 전통적 논술 스타일의 교육학이에요. 논술. 그랬다가 2015 추가 시험부터 완전히 지식회상, 암기된 거 그냥 꺼내는 거. 객관식 선생님들, 교육학 객관식 가르쳤던 분들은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저게. 그런데 2018년도부터 바뀌었어요. 명칭, 개념적인 물어보지만 방안 뭐 이런 거, 해석 이런 걸 물어봤죠. 그리고 지금 2021학년도부터 지금 아마 내년까지예요. 내년 2023학년까지. 왜냐하면 출제위원들이 3년마다 계약을 하거든.
3년이에요. 그러니까 작년하고 재작년하고 문제 스타일이 비슷했던 이유가 거기 있어요. 이게. 그러니까 명세성 완화했다. 이게는 이론 명세성이 없다는 얘기예요. 없어요. 뭐 디과 캐리걸로 그대로 나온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게 작년에 나온 자체가. 그 다음에 적용 해석, 그 다음에 고차원적인 방안을 강조했다. 그래서 이거를 쭉 보시면 알겠지만 일기에서 나왔던 이 대표적인 문제가 2015학년도 문제죠. 자유교육 관점에서 철학이 처음 나왔거든요, 이 당시에. 그래서 이거를 교육 목적론과 관련해서 A중학교가 내년에 중점을 두고자 하는 그런 교육 목적을 논의해봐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논술해봐라. 좀 어려웠죠. 왜냐면 저런 지시사항이 지금 안 나오거든. 제일 어려운 거야. 이거 어떻게 논해봐라. 완전히 논의해봐라야, 여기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야, 내년에 중점을 두고자 하는 그게 교육과정 설계 방식 특징. 근데 이것도 이론 설명한 게 아니야, 사실상은. 그 상황 분석을 해야 돼, 상황. 제시문 분석을 하는 거예요, 이것도. 그 다음에 세 번째도 내년에 중점을 두고자 하는 학습 동기 향상을 위한 학습 과제 제시 방안. 이것도 이론이 없어요. 그러니까 2015 문제는 이론이 자유교육이라는 게 있어. 교육 목적론이 있어요. 교육 철학에. 있긴 하지만, 근데 나머지가 이론의 명세성이 떨어져요. 그런데 2기 때는 다르죠. A교정이 강조하고 있는 교육계획의 개념이 뭐냐? 효용성. 그 다음에 내용조직 원리 한 가지. 통합성 문제 나왔죠. 그 다음에 나머지는 네가 알아서 써라 이렇게 돼. 그러니까 기억회상이야 전부. 계속성, 계열성. 그 다음에 밑에서 조나센의 구성지 학습환경, 학습활동을 위한 학습 지원도 조나센 거예요. 구성지 학습환경 설계. 그래서 교수활동 그럼 뭐야? 모델링, 코칭 이거 쓰는 거야. Scaffolding. 그걸 쓰는 거예요. 이것도 외워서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상은 방안이 안 나와. 그냥 기억회상으로 내요. 명칭, 개념 이런 것들, 특징 뭐 이런 쪽으로 냅니다. 그랬다가 3기 2018학년도 시험부터 문제가 지시문이 이게 지시어라고 그래. 어마어마하게 늘어나죠. 어마어마한 거야. 그러니까 여기 나오죠. 지시어가 폭증했다. 여러분들 작년 문제가 지시어가 많다고 막 투덜거렸거든요. 그 2018학년도부터 그랬어요. 몇 개? 최대 13개를 만족시켜줘야 돼. 아시겠어요? 13개. 그럼 이거 분석해 보는 거야. 가드너 관점에서 AB 학생의 공통적 강점으로 파악된 지능의 명칭과 개념, 명칭 개념. 요거 하나로 둘 수도 있고 두 개 지시어로 볼 수도 있거든요. 이게. 그 다음에 여기서 C 학생이 제공할 수 있는 개별 과제가 적절한 이유 한 가지. 세 개요. 한 문제에 세 개 지시어. 그 다음에 2번 문제도 보면 지시어가 있어요. 타일러 경험 선정 원리 중 기회하고 만족. 두 가지. 그 다음에 잭슨의 잠재교육 과정 관점에 근거해서 예시까지. 이렇게 해서 적어도 세네 가지를 다 걸고 있어요. 이 지시어가. 근데 이 문제가 잘 보시면 알겠지만 방안 문제가 있긴 있어요.
방안 문제. 근데 나머지는 뭐냐면 논증, 이유를 묻는 거라든가, 이게 논증 구조라고 그래요. 이런 것들. 또는 개념, 명칭, 명칭, 개념 같은 지식회상. 그러니까 이건 솔직히 얘기하면 수렴적 사고, 발산적 사고를 다 같이 물어보는 문제예요. 굉장히 종합적인 문제예요. 그랬다가 이제 요번에 2021, 22에서는 문제가 더 길어져요. 더 길어지지. 그래서 재작년 문제 같은 경우는 스나이더. 그래서 교육과정 운영관이라는 거. 근데 여기서 장점 물어보고 단점 물어보고, 그 다음에 새관점 물어보고. 그래서 이 안에 지시어가 몇 가지? 세 가지 이상 또 있어요. 세 가지. 그러니까 지시어라는 거는 하나의 질문에 답변을 꼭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걸 분석적으로 우리가 따져 물었을 때 본문 안에 다 보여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여기도 교육적 효과 두 가지, 이 평가를 수업에 시행하는 방안 두 가지. 여기는 두 가지 지시어, 여기는 세 가지 지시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이 지시어라는 건 뭐냐면 기존 관점이 뭔지를 써줘야 돼요. 이거 명칭 써줘야 돼요. 개념은 정의를 안 해줘도 돼요. 근데 명칭 써주고 장점, 단점 써줘야 돼요. 그럼 명칭, 장점, 단점 이것도 다 만족시켜야 되거든. 이것도 지시어로 다 분석해보면 세 개가 돼요. 원래로. 그 다음에 또 적합한 교육과정 운영관이 있어요. 이게 형성관, 생성관인데 그에 따른 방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게 세 개라고 보지만 뭐 다섯 개까지도 지시어를 분석해서 늘려 놓을 수도 있어요. 이것도 두 가지. 밑에도 여기 학생 특성, 학습 환경 두 가지. 하나, 하나. 그 다음에 여기 수업의 토론 게시판 지원할 수 있는 구체적 방안 하나. 세 가지. 그래서 보통 11개에서 13가지까지 지시어를 만족해줘야지 돼요. 이게. 그러니까 올해 시험 문제 볼까요? 요번 시험 문제. 송 교사가 언급한 교육과정의 수직적 연계성이, 그러면 요게 연계성이 이 사실상은 뭘까? 요게 설명 안 해도 돼. 안 해도 되는데 요거는 설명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되는데 학자 측면에 갖는 의 두 가지. 이 의 두 가지는 내가 만들어내야 돼. 두 가지야. 그냥 가지수대로 지시어야 그거는. 이게. 그 다음에 교육과정 교수의 구체적 방법 두 가지. 이것도 두 개예요. 사고가 두 번 일어나야 돼요. 네 가지 지시어. 요게. 그 다음에 총평 관점에 진단할 방안 두 가지. 근데 요거는 뭐 어차피 같은 진단평가의 얘기니까 한 가지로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해석 기준. 요건 규준. 그렇죠? 이런 것들. 준거, 뭐 어떤 걸 써야 되냐라는 거죠. 비교는 하지 않는다고 그랬으면 준거하고 뭐 성취, 성장, 능력 이런 것밖에 쓸 수가 없어요. 이런 것들이. 그래서 지시어는 숫자는 같아요. 숫자는 같아. 같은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교육학 이론이 많이 사라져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 전년도 시험까지만 해도 그래도 야, 의사결정 모형, 정책결정 모형이거든. 이거하고 스나이더의 교육과정 운영관 두 개라도 교육학이랑 아주 직결돼 있는 이론을 냈는데, 지금은 이 교육학 이론, 숙제 연계성 그래요. 교육과정 조직원리 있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이론이 아니죠. 그냥 개념으로 충실해요. 진단평가도 개념. 예, 충실성으로 가는 거고. 여기는 아예 뭐 딕과 캐리 나오긴 하지만 내가 딕과 캐리 안에서 교수 전략 개발 단계가 있어요. 그 부분을 쓰는 거야. 딕과 캐리 거를 암기해 쓰는 게 아니에요. 딕과 캐리가 얘기했던 게 수업 전에 뭐 할 거고 정보 제시는 어떻게 할 거냐. 그걸 쓰라는 거야. 그 딕과 캐리에 그 나와 있어 안 나와 있어? 안 나와 있어요. 그거는. 내가 그러면 프로그램 수업으로 해가지고 정보를 제시해야 돼. 자료를 제시해야 되는지 수업 전에 그럼 출발점 행동 진단한 다음에 내가 완전 학습처럼 말이지 한다든가 이런 얘기가 나와야 되거든. <laughs> 답이 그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어려워요. 그 다음에 테크놀로지 개발한다? 그래서 고립을 줄일 수 있는 거? 이거를. 그래서 구체적인 교수학습방 활동 써야 되면 blended learning 써야지. Blended learning. 뭐 그 안에 플립 러닝도 들어가긴 하지만 플립 러닝 별도로 쓰든가 할 수도 있어요. 원래 blended learning 안에 플립 러닝이라는 게 들어가거든. 온 오프라인을 같이 하니까 둘 다. 근데 그거를 써도 답이 돼요, 여기는. 그러니까 거의 만점 받죠, 사람들이. 제 수강생들이. 그럴 수밖에 없죠. 그럼 여기도 이거는 제가 안 가르쳤어. 학교 중심 연수? 저도 이름이 자율연수 정도나 뭐 쓸까 아니면 우리가 이 동학년, 그렇죠? 사실상 뭐 수업 연구 중심의 연수를 한다고 그럴까? 그렇지? 요거는 말을 만들어 쓸 수밖에 없는 그런 문제예요. 요 자체도. 그 다음에 지원할 수 있는 건 요건 여러분 추론해야 되고, 추론하는 문제. 그래서 이 쭉 보면 여러분들이 뭘 느끼냐면은, 야, 교육학 이론 암기해봐야 소용이 있다 없다? 없다야. 소용없어요. 예전 문제라면 암기해야 되는데 지금은 안 돼. 그래서 공부할 때 적용, 분석, 종합 이쪽이 대세야, 대세. 대세. 원인 진단도 물어볼 수 있어요, 앞으로. 그 다음에 분석, 해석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이거를 운영, 실행 등에 대한 방안 쪽으로 계속 물어봐요. 계속 넘겨야 돼. 학교 현장에 이거 어떻게 적용하지? 계속 생각해야 돼요. 옛날 문제는 지식회상 2기, 3기, 특히 2회차 이 변화시험 2015 상반기부터는 이게 많았어요. 그 다음에 요거는 3기 때가 많았어요. 요 전시험에서는 이해 추론하고 이게 같이 이렇게 좀 나왔는데 요즘은 2022, 23, 아니 21, 23이죠. 21, 22, 23까지죠. 24가 아니라 거기까지 이게 대세가 될 거예요. 이게 변하지 않아요. 거의 많이 변하지 않습니다. 출제 경향이라는 게 있으니까. 그래서 뒤에 보시면 기억회상은 어떻게 쓰라는 얘기를 제가 항상 가르쳐줘요. 이거를. 그 다음에 야, 이유 논증할 땐 어떻게 해? 진단할 땐 어떻게 하고, 그 다음에 방안 전개할 땐 어떻게 하라고, 이거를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체득해야 돼요. 내면화 시켜야 돼요. 내면화. 앞으로 내면화 시킬 겁니다. 이거를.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본인이 동료 학습은 요즘 못하지, 스터디 이게 <laughs> 코로나 때문에, 그죠? 이거 못하잖아요. 이게 잘 안 돼. 그래서 자기주도 학습을 위주로 해주고 선생님이 이거 빠졌는데 어떻게 여러분들 해줄지 선생님이 그냥 해주는 쪽으로 피드백을 해주겠죠. 그래서 지금 1, 2월 이렇게 과정이 진행된다는 것만 이렇게 보여줬어요. 일단 요런 게 이제 일반적인 자료고요. 요게 일반적 자료고, 여러분들이 이제 교재를 통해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나갈 것, 특히 요 학습하기 전에 자료에 있는 거, 기출문제에 대한 거 뒤에 있잖아요. 이거하고 교재를 한번 보세요. 교재.